오케이, 19년 고1 11월 21번 같이 보자. There is 있습니다. A critical factor 중요한 요인이 있대. 어떤 요인이냐면 that 무슨 격? 주격 관계 대명사 되겠고 determines 정의하는, 결정하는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를, 뭐뭐 할지 말지를 your choice가 뭐인지 아닌지 influence 영향을 미칠지 안 미칠지 that of others 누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지 안 미칠지를 뭐는 결정하는 그러한 중요한 요인들이 있다. 그건 뭐냐면 the 뭐야 visible consequences래. 가시적 결과들이래. 뭐에? of the choice 선택의 가시적 결과들, 눈에 보이는 결과들이다 이거지. Take the case of Adelie penguins. Take the case 사례를 들어보자 이거지. 그치, 가져와 보자. 사례를 뭐에? 아델리 펭귄의 사례를 가져와 보자. 사례를 들어보자. They are often found. 그들은 종종 발견되어지는 거지, 수동태. Strolling. 그치, 거닐고 돌아다니는 거. In large groups. 큰 무리로 거닐고 돌아다니는 것이 발견되어집니다. Toward 뭘 향해? The edge of the water in search of food. 음식을 찾는 것에 있어서 뭐야 그 물의 그 가장자리를, 물가를, 그러니까 물 가장자리를 향해 큰 무리 속에서, 큰 무리 안에서 걸어 다니는 것이 발견되어집니다. Yet 그러나 danger awaits 위험이 awaits 기다리고 있습니다. In the ice cold water 어디서? 얼음같이 차가운 물 안에는 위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There is 있습니다. The leopard seal 표범 물개 그지가 있고 for one 그 표범 물개는 뭐냐면 which likes 좋아하는 to have penguins 먹는 것을 좋아하는 거지. 이 대신 쓴 have지. 먹는 것을 좋아하는 펭귄을 for meal 식사로 펭귄 먹는 것을 좋아하는, 그치, 그런 뭐 leopard seal이 있습니다. 그치? There is the leopard seal for one. 그것에 대한 여기는 이렇게 돼야지. 헷갈리니까 이렇게 써놓자. For one 바꿔 쓴다고 하면 우리가 누구야? For example이 되는 거야. 예를 들면 leopard seal이 있고 그 leopard seal은 뭐냐면 하고 주격 관계 대명사로 꾸며주고 있는 거. Likes to have penguins for meal. 식사로 펭귄 먹는 걸 좋아하는 표범 물개가 있습니다. What is an Adelie to do? 무엇을 의문사 아, 뭐야, 아델리는 is to do 해야 할까요?
The penguin's solution, 그 펭귄의 해결책은 is to play the waiting game. 대기 전술을 펼치는 것입니다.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으로 보어로 쓰였지. 그들은 wait and wait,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그리고 기다립니다. By the edge of the water, 물가에서. 뭐 할 때까지? Until one of them, 그들 중에 하나가 gives up, 포기하고 그리고 jumps in, 뛰어들 때까지. 동사 1번, 동사 2번. 오케이. 그러니까 뭘 하는 거야? 누군가가 물가에 있다가 누군가가 못 참고 뛰어들어서 헤엄쳐 갈 때 얘가 죽는지 안 죽는지 보는 거지. 펭귄 하나가 포기하고 그리고 물가에 뛰어들 때까지 물가에 옆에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The moment, 그 순간, that occurs, 어떤 순간이야? 그것이 발생한 그 펭귄이 뛰어든 그 순간, the rest of the penguins, 그 나머지 펭귄들은, the rest, 나머지 펭귄들은 하고 주어, the rest of the penguins들은 watch, 봅니다. With anticipation, 기대감을 가지고, 그치? To see, 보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어, to see what happens, 무슨 일이, 의문사 플러스 동사, 의문사 겸 주어고 동사니까 무슨 의문? 간접 의문인 거 볼 수 있어야지. 무슨 일이 발생할지, next, 다음에 무슨 일이 발생할지를 보기 위해 기대감을 가지고서 그 펭귄은, 그치? 뭐 지켜봅니다. If the pioneer, 만약에 그 선두주자가 살아남는다면 everyone else, 그 밖에 모든 애들은 will follow suit. 그치? 모두 그대로 따르다지. 그 수트를 따라 입는다는 소리고 그대로 따르다라는 표현. If it perishes, 만약에 그 펭귄이 죽는다면 they will turn away. 그들은 돌아설 것입니다. One penguin's destiny, 한 펭귄의 운명은 alter, 바꿉니다. The fate, 그 운명을 뭐에? Of all the others, 모든 다른 펭귄들의 운명을 바꿉니다. Their strategy, 그들의 전략은 you could say, 네가 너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전략이 이렇게 is learn and live. 그들의 전략은 뭐라고? 배워서 살아남는다 라고 너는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오케이, 다음 22번 가보자.